왔다. 뭐야? 오이샤. 오, 이건 잡았겠다. 이건 지금 잡아야 돼. 와. 우와. 우와. 네, 오늘은 9월 10일 아침 9시 정도 된 시간입니다. 여기는 이제 서귀포 월평의 월평포구 갯바위 나와봤습니다. 요즘 이제 한창 고기가 잘 나올 시기인데 요 며칠간은 낚시를 못 갔습니다. 이제 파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풍랑주의보 거의 급의 파도여서 낚시를 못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거의 한 일주일 가까이 만에 월평포구 갯바위에 나오게 됐습니다. 자, 일단 스타트는 60g짜리 메탈 지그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쇼어지깅 낚시 와가지고 두근두근 떨리네요. 일단 오늘 채비, 장비, 사용할 장비 같은 걸 잠깐 설명해 드리자면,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10피트 H대 100g까지 던질 수 있는 대고요. 릴은 5000번에 합사 3호, 쇼크리더는 나일론 20호 90파운드짜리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유튜브 댓글 같은 걸 보니까 쇼어지깅 낚시 입문하시려는 분들이 낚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또 이렇게 물어보시는 댓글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또 이렇게 완벽하게 자세하게 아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고기를 몇 번 잡아본 이제 그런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조금 이제 팁 같은 느낌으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액션법 같은 걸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기본 액션법 같은 경우에는 바닥 찍고 하는 이제 one pitch jerking이 있습니다. One pitch jerking 제일 기본인데 우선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캐스팅을 하고 딱 지그가 물에 닿으면 바로 닫아줍니다. 그 다음에 살짝 감아서 여유줄을 약간 텐션을 살짝 유지한 상태에서 바닥에 닿는 걸 기다립니다. 바닥에 닿으면 퉁 하고 느낌이 오겠죠? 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초를 세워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 바닥에 닿았고요. 자, 그러면서 감으면서 자, 이쪽 오른팔로는 jerking 올려주면서 왼팔로는 감아주죠. 근데 이게 번갈아 가면서 돼야 됩니다. 자전거 타듯이요. 근데 이게 처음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럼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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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너무 어려우면 따로따로 해줍니다. 하나 감고 이렇게 올리고 감고 올리고 따로 감고 올리고 감고 올리고 감고 올리고 올리고 감고 올리고 감고 이렇게 따로따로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익숙해지면 빠르게 퉁 퉁 퉁. 그다음에 one pitch jerking만큼 이제 또 제가 잘 쓰는 액션인데, 표층에서 빠르게 감아드리는 fast 이제 retrieve라고 해야 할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바닥에 닿으면은 일단은 뭐 내가 표층에서 운영하고 싶다. 그럼 바로 감아주면 되겠죠. 바로 감아주면 됩니다. 감아주면서 사이드로 이렇게 jerking도 넣어주면서 감으면 더 좋습니다.
만약에 이제 내가 좀 중층에서 감고 싶다 그러면은 지그가 물에 닿았을 때 중층 아까 이제 가라앉을 때 바닥까지 초를 셌었죠. 예. 그래서 만약에 6초 만에 가라앉는다 하면은 한 3초 정도만 가라앉히면은 중층쯤 되겠죠. 가운데니까. 예. 그렇게 해서 원하는 수심층에 딱 도달한 후에 그 다음에 감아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빠르게 감는 그런 액션입니다. 그래서 이제 고기들이 활성도가 높을 때, 활성 높을 때 쓰면 좋습니다. 갑자기 바람이 터졌는데 이거 해볼게요. 자, 역시나 빠르게 감아줍니다. 이거 할 때는 중요한 점은 대를 너무 높이 들면은 지그가 금방 떠버립니다. 예, 빠르게 이제 표층을 긁으면서 오는 거기 때문에 대를 높이 들면은 지그가 떠버립니다. 대를 좀 이렇게 낮춰서 빠르게 감아주세요. jerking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넣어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중간중간에 스테이 한 번씩 멈춰주는 거 넣어주는 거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같은 액션이어도 속도를 다르게 하거나 아니면 스테이 한 번씩 멈춰주는 스테이를 넣거나 하면서 jerking을 또 방법을 바꾸거나 jerking 이제 맞는 방식을 바꾸거나 하면서 베리에이션을 다양하게 가져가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아까 그 one pitch jerking 바닥 찍고 jerking 넣는 게 이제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수직적인 운동이라면 이제 빠르게 감아주는 수심층에서 빠르게 감아주는 액션 같은 경우는 거의 이렇게 가겠죠. 예. 평행으로 직선적으로 굉장히. 그래서 이제 두 개 액션 스타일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번갈아 가면서 쓰시거나 계속 액션 바꿔가면서 쓰시면 좋습니다. 지금 이제 아까부터 해가지고 갑자기 바람이 좀 강한 바람이 터졌습니다. 지금 서풍이라 하필 여기서 지금 딱 맞바람이죠. 맞바람인데 이 바람이 글쎄 이 바람 때문에 낚시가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와봤으니까 여기도 한번 건너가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건너왔습니다. 아까 이 바람이 계속 불었다가 좀 멎었다가 불었다 멎었다 하는데 아까보단 조금 바람이 멎어서 그래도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일단 포인트에 처음 왔으니까 감사한 느낌으로 바닥 찍고 one pitch jerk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one pitch jerking 나오실 때 낚싯대 손잡이 뒷부분은 딱 이제 오른팔 겨드랑이 아래 딱 단단히 끼워가지고 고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jerking 넣을 이 오른손은 이렇게 딱 대를 받쳐주는 느낌으로 딱 이렇게 들어주시면은 훨씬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손목이 이렇게 뒤틀려 버리면은 장시간 jerking을 넣으면은 이제 손목이 굉장히 무리가 갑니다. 그래서 딱 받쳐주는 느낌으로 편하게 딱 들어주셔야지 jerking 오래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루어를 이제 어떤 루어로 이제 바꿔주는지 루어 바꾸는 패턴, 예. 제가 하는 거라 이제 제가 하는 패턴이라 뭐 정석 같은 건 아닙니다만은 제가 이제 하는 경우에는 일단 지금 이거 은색에다 크롬 메탈 지그입니다. 이거 은색 빛나는 지그를 썼는데 여기 이제 물지가 않았어요, 고기가. 그러면은 색이랑 형태랑 다 바꿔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약간 살짝 뾰족한 형태 썼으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좀 살짝 넓적한 모양에다가 색도 완전 다른 색깔이죠. 예, 완전 다른 이제 형태로 지금 보면은 두 개 색깔이 완전 다르죠. 이렇게 완전 색깔을 바꿔줍니다, 완전히. 이렇게 변화를 줘가지고 또 반응이 없으면은 또 다른 걸로 바꿔주고 계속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해줍니다. 모양을 완전 바꾸던지 아니면 형태 색깔을 아예 바꾸던지. 예. 그 다음에 뭐 조류라든지 뭐 파도라든지 그런 이제 영향이 있으면은 무게를 또 이렇게 늘려주거나 줄여주거나 해가지고 저는 이제 그걸로 고기 입질을 또 유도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앞에 지금 눈앞에 고기들이 먹이가 될 베이트 피시들이 보인다. 그러면 이제 그 베이트 피시가 어떤 고기인지 볼 수 있으면은 그 베이트 피시랑 최대한 이제 비슷한 걸로 맞춰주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게 사실 베스트긴 합니다. 멸치가 보이면 멸치 모양 좀 길쭉한 거에다가 색깔도 멸치 색깔 비슷한 걸로 해주고, 아니면 학꽁치다 하면 정말 긴 롱 지그 그런 걸 해주고, 네, 그렇게 베이트 피시 맞춰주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일단 그 반응이 없으니까 아까 은색으로 했었죠. 근데 반응이 없었으니까 이걸로 바꿔줄게요. 지금 색깔 완전 또 다른 색깔로. 왔다. 어우, 진짜 오랜만에 왔네. 어우, 어우, 야, 어우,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아, 지금 액션 같은 경우에는 표층에서 감아주는 액션을 넣었고요. 어우, 진짜 오랜만에 잡네. 아, 이 며칠 만에 이거 쇼어지깅으로 잡는 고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힘쓰는 게 딱 잿방어 같아요. 어우, 뭐지? 힘 무진장 쓰네. 오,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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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힘 엄청 쓴다. 우와, 우와, 우와. 자, 일단 버틸게요. 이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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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우와, 우와. 확실히 바람 잦으니까 그때부터 나오기 시작하네. 우와.
와, 와, 지금까지 걸었던 고기 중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지금. 와, 힘쓰는 게 미쳤어요 지금. 와, 어차피 지금 근데 쇼크리더가 뭐야, 빠졌나? 아, 빠졌다. 아, 진짜 오랜만에 엄청 큰 입질 받았는데, 아, 어쩔 수 없습니다. 아, 이게 고기가 박아가지고 박힌 상태로, 그 상태로 이제 바늘이 바위라든지 어디 틈에 걸려버린 거겠죠? 와, 아, 지금만 뽑혀서 나왔는데, 아, 지금 뽑혀서 나왔어요. 아, 바늘이 완전 펴져버렸네. 하나는, 바늘 하나는 이제 없어지고 바늘 하나는 완전 펴져버렸네요. 아, 도대체 어떤 괴물이 물었길래. 와, 계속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은색 메탈 지그로 했었는데 반응이 없어가지고 아까 그 큰 입질 받았던 그 색깔로 다시 바꿨습니다. 다시 한번 이걸로 또 이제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같은 그런 입질이 잘 들어오지 않아가지고 정말 우연하게 큰 고기가 지나가다가 딱 물어준 것 같은데 또 입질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왔다. 와, 뭐야. 오이샤. 오, 이건 잡았겠다. 이건 지금 잡아야 돼. 와, 우와, 우와, 얘도 아까 그 고기만큼 힘쓴데? 아닌가? 작은 애인가? 오우씨. 와, 아니다. 오우씨, 뭐야, 장난 아니다. 우와, 씨. 와, 몸 딸려 들어가겠네. 괜찮다. 이렇게 좀 큰 고기 무실 때는 배꼽 있는 데다가 대 손잡이 끝을 딱 고정시키시고 kiting 하셔야 됩니다. 손 힘으로만은 버티기 힘들기 때문에 딱 받쳐주셔야 돼요. 이건 반드시 먹겠습니다. 와. 와. 그리고 드래그이 너무 잠겨있는 상태에서 이런 큰 대물이 물어버리면 몸이 앞으로 쏠려 들어가면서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드래그이 차라리 어느 정도 풀려있는 상태에 놔요 지금. 어우, 다행히도 아직 또 힘 안 쓰네요. 아, 우와, 크다. 우와, 모습이 살짝 보이는데, 오우, 크네요, 커.
아, 잠깐만. 와, 아래로 박았다. 다시 올릴게요. 거의 다 왔어요. 아, 근데 마지막까지 방생하면 안 됩니다. 여기 지금 수중 열어 여기 발밑에도 지금 이런 데 박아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오, 크다. 우와, 크다. 와, 잿방어네요, 역시. 아까 그 친구 같네요. 와, 와, 진짜 크네. 우와, 잠깐만. 와, 올려야 되는데. 와, 씨. 와, 와, 잡았다. 와, 씨. 와. 자, 일단 여기 실어서 올리고. 와, 힘 다 뺐어요, 일단. 아까 그 힘쓰던 그 괴물보다는 좀 작은데, 오, 크긴 커요, 다행히. 이야, 우와, 크다. 와, 오랜만에 진짜 크다. 와, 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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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잿방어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와, 와, 사이즈 보세요. 오, 자, 그럼 길이도 재볼게요. 오, 그러니까 아까 그 어필했던 그 메탈 지그, 그게 이제 바늘이 못 쓰게 되는데 거기다 세 바늘 연결하는 게 좀 좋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행히도 지금 여로 파고들지 않아가지고 잡을 수 있었네요. 아까 근데 걸었던 그게 고기가 훨씬 더 컸던 것 같은데, 와, 와, 제 잡았던 게 잿방어 제일 큰 게 6자가 조금 안 됐거든요. 아, 이 친구도 60, 61 정도 나오네요. 6자 잿방어. 아, 이거는 꼬리 끝에부터 하면 63, 네, 62.5 정도 나오네요. 와, 6자 잿방어 올렸습니다. 후! 오랜만에 큰 고기 잡아가지고, 아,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제 쓰는 장비가 여기에 비해서 약간 좀 헤비한 스펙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지금 보시면 6자 잿방어 힘쓰는 거 보셨듯이 잿방어들이 이제 한 6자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예, 괴력 힘이 어마어마해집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미디움 헤비 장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시간 오래 걸릴 수 있는데, 다행히도 지금 장비라든지 쇼크 리더가 튼튼해가지고 고기 무사히 올릴 수 있었죠. 큰 고기 저기 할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또 이게 펄떡이 힘이 엄청나기 때문에 이런 거에 또 다칠 수 있어요. 바늘에 두 개 다 양쪽이 다 물어가지고 다행히 잡을 수 있었네요.
자, 그리고 큰 고기 잡았을 때는 쇼크 리더도 한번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이런데 보시면 쇼크 리더 다 보풀이 일어났죠. 여기 지금 이게 90파운드짜리인데 20호짜리 쇼크 리더 보풀이 다 일어났습니다. 이런데 지금 여기가 왜냐면 여밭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예, 그래서 이 쇼크 리더 바로 갈아줘야 됩니다. 또 이걸로 또 계속 낚시하게 되면은 또 털려버릴 수도 있겠죠. 지금 보시면은 아까 이제 히트했던 루어, 이게 두 번 다 히트했습니다. 첫 번째 이제 놓친 고기도 이걸로 물었고, 이걸 물었고, 두 번째 방금 잡은 잿방어, 육자 잿방어도 이 색깔을 물었는데요. 좀 약간 화려한 색깔이라고 생각되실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이게 베이트 피시 같은 것들이 자리돔이라든지 아니면 굉장히 범돔 같이 굉장히 색깔, 쏨뱅이 그런 이제 굉장히 색깔이 좀 화려한 고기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색 메탈 지그도 뭐 기본적으로 필수적으로 갖고 다니긴 하지만 이런 이제 좀 강렬한 색깔 메탈 지그도 꼭 챙기셨으면은 좋겠네요. 이런 것도 이제 굉장히 효과가 있기 때문에, 왜냐면 어떤 베이트 피시들이 반응을 해줄지 모릅니다. 이 고기들이. 네, 오늘은 이제 한동안 날씨가 안 좋아서 못 나갔었던 쇼어지깅 낚시, 오랜만에 날씨가 괜찮아가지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다행히 정말 이제 오랜만에 강한 입질, 또 정말 이제 몸을 끌어당길 만한 강한 입질을 받아가지고 정말 재밌게 손맛을 볼 수 있었는데요. 또 큰 고기도 이제 한 마리 올릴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 또 더 시간이 된다면 이제 더 큰 고기를 잡아서 더 큰 고기를 향해서 또 이제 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